세상을 구하는 일이라고요. 말했잖아요. 거래를 하죠. 그래요. 그래, 내가 아주 네가 원하는 걸 주죠. 그래, 우습게 보지 말라고. 네, 얻어 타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토리 잘 안 보는 편입니다. <laughs> 개발자가 제일 싫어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접는 냠냐입니다. 오늘 제가 접을 게임 아르카나 택틱스 리볼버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원래 기존에 있었는데 새롭게 업데이트하면서 최근에 그렇게 새로 나오듯이 이렇게 한 것 같아요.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뭐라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로그인 한지 5일밖에 안 된 <laughs> 신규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어떤 식이냐면 계속하면서 설명을 할게. 이런 캐릭터를 조합을 해요. 조합을 해가지고 더 별이 등급이 높은 캐릭터를 계속 만들어내는 겁니다. 지금 내가 잠깐만 몽크를 만들면 팔라딘 로그 일단 계속 게임 진행하자. 조합사진 여기 있지롱. 이 많은 캐릭터들을 서로서로 만드는데 이제 어떤 캐릭터 조합해야 되는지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걸 잘 보면서 더 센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게임. 스토리 스테이지 깨려면은 좀 이런 캐릭터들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어쌔신 하나 나왔잖아. 어쌔신이 좀 조합 가능한 애들 많단 말이야. 닌자도 괜찮고 꾹꾹 눌러보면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닌자 만들어서 어벤져 만들자. 그렇지. 일단 싸워. 어벤져 만들어 싸우고. 이걸 마땅히 줄 게 없네. 소서러도 괜찮아요. 뭔가 만들 게 애매하면 여기 조합사전 가가지고 보면 된다고. 소서러는 뭐랑 잘 어울리나? 이런 것들이랑 잘 어울리네. 알겠다. 여기 있는 애들이 5등급입니다. 별 5등급짜리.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애들이에요. 만들면 삶이 더 풍요로워집니다. 근데 만들 수가 없네. 아니야, 소서러 만들자. 만들어서 여기 두고 아까 인챈터랑 합치면 여기 인보커가 나왔지롱. 인보커가 귀여운 만큼 셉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얘를 통하면 5성이 아니라 4성이었네요. 이 4성짜리 애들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 놓는 걸 좋아합니다. 아이 좋아라. 바드가 있네. 바드도 나쁘지 않으니까 만들어 놓고. 워락을 만들면 좋겠는데 어쌔신이도 뭐든 일단 하나 시작입니다. 바바리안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만들어 놓고.
바바리안은 팔라딘을 만들까 가디언을 만들까, 이런 고민하는 맛이 있는 게임입니다. 뭘 사지? 잠깐만. 스피릿을 뽑아서 수완 스크롤도 하나 얻었고, 일단 얘로 해. 파이어 스피릿 되게 좋아요. 나는 이런 거 좋아해. 정령 같은 거. 얘가 나중에 셀리맨더랑 운디네 이런 거 된다고. <laughs> 계속 조합을 해야 되는 게임이요. 사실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은 가이드에 속성 상성이 나와 있거든. 누군 누구한테 세고 이런 게 나와 있는데 그렇게 자주 보지 않습니다. 어차피 등급이 높으면 다 때려 눕힐 수 있습니다. 삶이 그런 겁니다. Vagabond 오키 됐어. 됐고, 너를 얘를 만들까? 가든 드루이드, Spellsword, Blacksmith. 둘 다 괜찮아 사실. Blacksmith, Spellsword. 어! 캐릭터 사면 좋았는데 방금 가디언 나왔어. 그렇지. 그러면은 우린 Lancer를 하나 뽑아서, 잠깐만요. 잠깐만 다시 보자. 마에스트로, 가디언. 아, 아니네. 가디언과 드루이드를 뽑으면 됩니다. 드루이드. 드루이드. 그렇지. 그렇지. 운디네를 만들어버려. 운디네 봐봐. 어? 운디네 완전 정령스럽게 생겼어. 아니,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되게 요즘 방치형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고민하는 재미가 있어요. <laughs> 고민하는 재미가 있어. 근데 너무 어려워. 어려운 건 어쩔 수 없어. 어려운 건 어쩔 수가 없네. 안타깝습니다. 너를 워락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하든가 저걸 하면 좋겠다. 그럼 로그를 하나 뽑아서 어쌔신을 만들겠어요. 그리고 어디 만들고 오라클이 뿅 나오지롱 나왔고, 이제 힐러가 없네. 아, 힐러 없어. 아, 힐러. 힐러. 에이, 이게 아닌데. 아, 진짜 망했습니다. 일단 enchanter 넣습니다. 넣고 됐습니다. 괜찮습니다. 버틸 겁니다. 이 판 버틸 겁니다. 이 판 버틸 겁니다. 이거 뭐야? 그래, 그래, 버팁니다. 그럼 버텨야지. 버텨야지. 그렇지. 버티고. 운디네. Dragon Slayer. 아, 배가 붙는구나. 얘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 못해요. 5성짜리 뽑기에는 지금 내가 이 캐릭터가 없습니다. 내가 오픈한 캐릭터만 뽑을 수 있다는 것도 참 이 게임이 짜증나기도 하고 재밌는 묘미이기도 합니다. 좋게 말해서 재밌는 것이 정말 화나. 스펠 소드랑 닌자. 닌자?
오늘 좀 이따 하는 걸로 하고. 힐러가 필요해 지금. 나에겐 힐러가 필요해. 힐러가 지금 내가 가진 힐러 중에선 제일 좋은 게 비숍이나 윈드큐어 이런 애들입니다. 일단 enchanter랑 드루이드가 다 필요하네. 알겠다. 그러면은 드루이드 뽑는 거를 최우선으로 합시다. Wizard, 오케이. 나이스. 드루이드 나왔지롱. 그럼 minstrel. 됐다. 이 캐릭터는 힐러는 아니지만 약간 음유시인 같은 겁니다. 힐 기능이 있긴 하네. 허접하긴 하지만. 헌터. 아, 괜찮은데. 헌터랑 뭐 조합할 거 없니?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good. Arcane Archer가 나왔다. <laughs> 이렇게 상점은 랜덤으로 바뀌기 때문에 잘 이용해야 됩니다. 필그림 뽑아야 돼. 근데 드루이드랑 chaser 둘 중 아무것도 없어. 어쩔 수가 없어. 괜찮아. 괜찮거든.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힐러가 필요해요. 힐, 힐. 어? 그래서 얘를 사실 얘나 얘가 목표야. 비숍을 뽑을까? 좀 비숍을 뽑아볼까 내가? 일단 잠깐 있어보자. 스펠 소드는 blacksmith를 만들면 좋겠는데 lancer가 없네. 그래서 있는 거 안에서 지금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고민됩니다. 스펠 소드랑 닌자 해버려. 이거 사무라이. 사무라이 되게 약합니다. <laughs> 뽑아놓고 이런 말씀 미안하지만 정말 약합니다. 아니 좋은가? 근데 내가 몰라. 내가 겪어보기엔 되게 별로더라고. <laughs> 별로더라고. 별로해라. 닌자 또 나왔네. 어쩜 좋아. 혹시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팔면 돼요. 하지만 우리는 있는 걸 최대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아깝습니다. 돈은 아까운 겁니다. 돈은 아까운 겁니다. 아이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파이터가 많이 나올까? 파이터가 자꾸 나오면 어떡해. 파이터야. 파이터 같은 게 자꾸 나오고 앉았네. 팔라딘 뽑아가지고 그냥 요거 crusader 하나 만들자. 뭐 어쩔 수 없지. 미보의 영웅이라서 못 만들지만 일단 삼성짜리 하나 세워봅시다. 어떻게든 될 겁니다. 몸빵이 어쨌든 필요하긴 합니다. 괜찮네. 잘하고 있어. 봐봐. 다시금 느끼는 거지만 마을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세계는 이대로 멸망하게 되는 걸까요? 그래, 지들끼리 이제 싸웁니다. 스토리를 진행하기 위한 대화였습니다.
나 그거 보니까 레인저를 앞에 세워놓고 있었네. 미안합니다. 레인저 지켜줘야지. 우리 뒤로 갑시다. 아, 비숍을 맨 뒤로 보내고, 그렇지. 그리고 나는 말이지. 이거 필드 확장 사야 되는데, 그 큐브가 없네. 게임을 하다 보면 요 gem과 큐브라는 게 나오는데, 이건 요 판 안에서만 쓸 수 있는 겁니다. 막 모아놓는다고 이게 더 막 좋아지고 이런 게 아니니까 여러분 꼭 그냥 써버리도록 하세요. 아무 의미 없어요, 이거. 뭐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네. gem 남는데. 삼성, 랜덤 삼성, 아, 못 뽑네. 팔아, 팔아. 팔고 한번 뽑아보자. 뭐 나오냐? 아, 슬레이어가 지금 나옵니다. 아, 슬레이어 지금 나오네. 아까 필요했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아. 어차피 이겼거든. 하하하. 사정이 있어서 수송론 좀 얻어 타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구할 거거든요. 세상을 구하는 일이라고요. 말했잖아요. 거래를 하죠. 그래요. 그래, 내가 아주 네가 원하는 걸 주죠. 그래, 우습게 보지 말라고. 네, 얻어 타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토리 잘 안 보는 편입니다. <laughs> 개발자가 제일 싫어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도감, 조합사전. 조합사전에서 제가 만들 수 있는 애들이 이렇게 자물쇠가 열려있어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잠겨있는 거를 뽑던가 아니면은 스토리를 밀어서 거기서 보상으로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근데 진짜 웃기지 않아? 그거를 보상으로 얻어가지고 내가 막 이렇게 얻어냈어. 영혼석 얻어내가지고 이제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도 결국 재료가 있어야 만들지. 그 판에서 만약에 드루이당 바드가 안 나오고 뭐 님프 이거 못 만들고 이러면은 얘 못 만드는 거예요. 뭐야 이게. 하지만 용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원래 그런 게임이니까. 그리고 여기 소환이 있어. 소환에서 영물 뽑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아르카나라는 것도 뽑을 수 있습니다. 아르카나는 무조건 현질해야 되지롱. <laughs> 시편 소환해볼까? 얼마나 확률이 낮게. <laughs> 봐봐, 나보고 사인하래. 아, 이 게임 그리고 되게 신기해요. 그 게임 처음 시작할 때 막 타로 점 보듯이 나와. 내 생일 입력하라 그러고. 스킵하겠어. 저 맨 마지막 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뭐지? 오, 오? 메이저 아르카나라고 한다. 메이저 아르카나가 제일 지금 좋아요. 제일 등급이 높은 카드인데 이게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장착을 해야지. 역시 이거 돈 많은 게 좋으니까 됐다. 그러면 됐고, 그리고 다시 준비 중인 기능도 있고, 그리고 좀 제 레벨이 낮아서 못 가는 것도 있어요. 멀티플레이는 근데 최근에 열렸습니다. 아, 베타 버전이네? 그 다음 해보죠 뭐. 실시간 조합 알겠다. 뭐 그렇다고 한다. 설명 읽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일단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다. 알겠다. 아, 알겠습니다. 빠른 대결을 해보겠어. 플레이어 찾는 중. 오, 무서워. 안녕하세요. 와, 뭐야? 이거 뭐 좋아 보여? 괜히? 어? 아, 완전 이렇게 뜨는 거구나. 와, 여기 진짜 긴장된다. 펜서 일단 뽑겠어요. 펜서 뽑고, 일단은 이렇게 합니다. 자, 저 레디예요. <laughs> 뭐야? 나 방금 설명을 그냥 넘겨가지고 못 봤네. 그래서 내가 펜서를 뽑았단 말이에요. 펜서로는 지금 램페이저 그리고 포트리스? 포트리스 만들어볼까 우리? 사람들 기다리고 있다고? 이거 알겠어요. 자꾸 나한테 말을 하고 난리야. 있어봅시다. 얘는 어쨌든 램페이저를 만들어도 될 것 같다. 램페이저 만들자 지금. 지금 당장 right now. 그렇지. 레디. 그리고 나는 턴을 마치겠어. 아, 지금 이분이랑 싸우는구나. 아예. 아, 그럼 스펠 소드 사가지고 그냥 붙일 걸 진짜. 아, 안 돼, 안 돼. 해, 봐줘. 아, 잠깐만. 그렇지. 야, 그렇지. 나 랜서야. 이 랜서다, 이거. 아, 근데 얘가 삼성이라서 질 것 같습니다. 얘 2성짜리고 얘가 삼성이거든요. 에헤이. <laughs> 아, 졌다. 에헤, 졌다. 뭐, 내 보상 선택하라고? 알겠어. 이거 선택하겠어. 아, 저 사람 보상도 좋은 거 얻겠네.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만. 좀 재밌네요. 지금 좀 재밌습니다. 재밌고 사실 매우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지가 못해놓고 화가 나는 편입니다. 펜서 일단 만들까? 만들자. 어? 배치가 불가능하대. 배치가 불가능하다니 왜? 왜 그럴까? 아니, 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거 이기고 나서 그 다음 판에서 한번 생각을 합시다. 할 수 있어, 우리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게 잘 될 겁니다. <laughs> 잘 될 겁니다. 아, 이랜도 뽑고 싶다. 뽑장. 뽑아버려. 왜 배치가 안 되네, 진짜 짜증나. 아, 하지마. 랜더를 왜 뽑았지? 그러면 얘 대신 넣어버려. 그리고 레인저 여기 넣어. 나 이렇게 넣을 거야. 레디 할게요. 뭐, 아, 사성이 두 마리 있으시네요. 아! <laughs> 봐줘염. <laughs> 선생님 봐주세요. 아, 선생님이 되게 전략적으로 잘하신다. 네, 전 게임 못합니다. 저도 알고요. 뭐, 선생님께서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밖에 없는데 봐주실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시네요. 네, 선생님이 봐주시지 않습니다. 우리 그냥 항복할래? 진짜 열받는다. <laughs> 아니, 이렇게 졌으면 이제 그냥 나 냅둬라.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냐고. 나 마지막 한 번 더 해본다 진짜. 나도 아크메이저 만들면 되거든? 진짜 <gasps> 기가 막히네. 그리고 스카우트 만들 거야. 이제 더 이상 물러날 수가 없어. 진짜 물러날 수가 없다고 진짜로. 포트리스 만들어야 돼. 아이, 랜서 뽑고 랜서 또 뽑자. 랜서를 또 뽑아서 가디언 만들어가지고. 아, 하지마. 만들고 있는데 시간 좀만 더 주지 진짜. 그러니까 롤토체스는 아이템으로 조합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캐릭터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열받는지 모른다고. 일단 계속 가보자. 다음 판에도 지면 이제 그만하자. <laughs> 그럼 질척대지 말고 깔끔하게 우리 그만하자. 질척대지 않겠어. 나 질척댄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야 내가. 스나이퍼 그리고 스카우트를 뽑으면 chaser가 필요하네. 알겠다. 오! Chaser 나오겠다. Chaser. 빨리 빨리. 네, 이분 여기 그래요. 됐습니다. 됐어요. 빨리 레디했어. 나 레디했어요. 그리고 착착 그래. 그래도 되고 있다고 생각해. 팔라딘. 팔라딘 나온다. 됐다. 스트라이크 만들고. 사무라이? 나 사. 아, 못 사네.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아니 근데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야 잠깐만. 아, 야래요. 미안합니다. 여러분한테 야라고 한 거 아니고요. 근데 아니 내가 이렇게 있잖아. 어? 아니 이렇게 시간 촉박하게 주면서 지금 잠깐만 드루이드 드루이드. 아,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요. 잠깐만요. 있어봐요. 나 되게 지금 나 많이 급해요. 받으네 진짜. 아쳐라 chaser.
이번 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내가 모랄 좀 체이서랑 만들어서 필그림 만들려고 그랬거든. 힐러가 지금 우리가 없어가지고. 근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우리 장렬하게 끝까지 싸우고 항복하자. <laughs> 아니, 세 번 지면 근데 끝난 거지 뭐. 항복하자 우리. 네, 항복합니다. 항복하겠습니다. 보상 뭐 이렇게 지는데 보상을 뭘 한다는 거예요? 아니, 항복도 못해? 나 취소해야 돼 그러면? 뭐야? 네, 제 연결이 문제인가 봅니다. 어쨌든 우리는 항복을 취소했고, 항복은 취소했고 게임이 갑자기 연결이 불안정해서 끊긴 겁니다. 우리 이길 수 있었는데 <laughs> 내가 막판에 역전승 노리고 있었는데 우리 항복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어우, 진짜 당황스럽네. 어제 이런 게임이요. 얼마 전에 오픈한 아르카나 택틱스 리볼버라고 하는 게임이었고요. 이상 게임 접는 냠냐였습니다. 끝!